네, 오랜만에 오니까 조금 설렌 마음도 있었고, 근데 조금 사실 강의 자체는 처음 해보는 거라서 걱정되는 마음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.
아, 학교 너무 오랜만에 들어와 봤는데 너무 오랜만에 느껴보는 그 활력이었어가지고 긴장을 많이 하고 왔었는데 이제 아이들 조금씩 수업 전에 마주치면서 조금씩 풀어져 나갔던 것 같습니다.
네, 약간 디자인 thinking이라는 거 자체도 저도 처음 배워보기도 했는데 하다 보니까 이게 저만 알기 너무 아까우기도 했었고, 뭔가 학생들이 어렸을 때부터 알면은 뭔가 본인이 가진 문제를 디자인 thinking을 이용하면은 조금 더 근본적인 해결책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좀 도움을 주고 싶어서 지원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.
화이팅! 어떤 아이는 되게 호의적이고 그리고 나눌 줄 알고 베푸는 아이가 있는데 어떤 아이들은 그게 안 되는 아이들이 사실 대다수거든요. 그래서 어, 여기 재단의 어떤 그 제시했던 비전하고 조금 이게 맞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요청을 한 거였어요.
아, 정확해요. 이 problem state 정확하게 있어요.
네, 작은 화이트보드를 인해서 친구들이 지금 보는데 불편을 겪고 있어요. 그럼 두 번째로 이상적인
처음에는 너무 생소한 단어라 가지고 이해 안 돼, 안 되긴 했는데 대충 참여하지 하려고 하다가 이게 모든 활동도 재밌고 선생님도 수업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좀 열심히 들었던 것 같아요.
다른 사람 입장에서 어떤 생각을 하고 또 물건을 만들어낸다는 생각 자체가 좀 신선했고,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면은 정말 다양한 의견들이 나오기도 하는구나라는 생각 때문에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.
저희 화이트보드가 너무 적어가지고 끝쪽 라인에 앉은 친구들이 잘 안 보여서 불편을 겪는 게 문제라.
학교의 재미를 좀 찾기 위해서 체육 시간을 늘리자.
체육 시간을 이게 에어컨이 중앙제어라서 온도가 한 이십오 도, 이십육 도라서 너무 더워서.
인지하는 것부터가 저는 공감의 시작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오늘 이야기를 나눈 것부터가 그 공감을 열 수 있는 첫 단계, 첫 단추가 아니었나 싶어요.
어떤 게 문제인지 인식하는 것 자체가 가장 어렵고, 그리고 모든 것들이 거기서 시작이 되다 보니까 그 문제를 인식하는 과정, 우리가 일상 속에서 지나치는 것들이 너무 많은데 우리가 그걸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지만 사실은 당연하지 않은 부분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.
청소부 아주머니들이 겪는 문제, 분리수거를 안 하니까 쓰레기가 냄새가 나고
그 당연하지 않은 부분을 어떻게 해결해 나갈 것인가를 조금 더 집중적으로 가르치고 싶었던 것 같아요.
큰 변화가 일어나진 않겠지만 작은 인사나 수고하셨습니다 같은 이런 일상적인 안부 같은 거를 더 전해드려서 이제 활기차게 <laughs> 하실 수 있게 할 것 같아요.
아, 애들의 활동을 보고 조금 많이 놀랐어요. 음. 어, 아이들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관심을 보이고 모둠 활동에 참여하는 것이 조금 오랜만에 보는 모습이어서 어떻게 이끌어 가느냐에 따라서 아이들의 반응이 이렇게 다르다라는 걸 조금 경험했습니다.
상담하는 것 같았거든요. 단순히 그 개인 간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문제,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문제들에 대해서 깊게 고찰하고 입장 바꿔서 생각을 해보는 것이 저희 오늘 수업의 핵심이었다고 생각을 해서 상담 같았다라고 <laughs> 생각을 합니다.
탐험하는 듯한 수업이었어요. 디자인 thinking이 뭔지 제대로 알게 되었고 또 어떻게 활용할지 이제 알게 된 것 같습니다.
디자인 thinking을 교육하면서 강조했던 게 일단 해보는 것. 일단 작은 변화를 일으키려고 노력하려는 그 자세 하나하나가 너무 소중하고.
저는 사실 이런 기회가 있으면 너무 다시 참여해보고 싶어요.
이런 수업을 만들어 주신 티앤씨 정말 큰 영광이고 감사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